떠납니다.
우리 짱파워가 아닌 것이지?
녹화합니다.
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더워.
화이팅. <laughs>
뭐야, 조기님이 딜러예요?
화이팅.
네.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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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웃으시죠? 왜 웃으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그 뭐지?
네. 말씀해보세요. 네.
지은 뭐지? 손겐지였나? 아까 유튜브 봤는데 계속 쳤던데.
아, 겐지은이요? 아, 제가 에임캐를 잘해서 저 약간 에임 겐지거든요.
아, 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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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좀.
<laughs> 에임형 겐지예요.
<laughs> 아, 봤는데 아까.
우리의 타겟은 누구죠?
뭔가.
나 뭐하지 이거? 잠깐만 이러면.
우리의 타겟은 번장.
오케이, 확인.
수양한 정신이야말로 가장 든든한 아.
어디 갔지?
죽여주겠어. 우리 브리핑 열심히 해요. 아께요. 아, 네. 아, 어떡해. 나 딜러.
오늘은 플레이 시군.
화이팅!
파이팅!
<laughs>
<coughs> 그가 돌진을 하는군. 우리의 타겟은 번장.
오.
누가 딱총을 쏘고 있다고?
아, 아파요. <laughs> 아, 맥크리 왼쪽으로 도는 느낌.
멜샨데 필. 메크 필, 메크 필.
라일라이 거기 안 보여, 안 돼. 이런 식이면 곤란하다고?
트레 부조화. 트레 역행 빠지고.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라인.
알갈이라고?
메크. 아, 나이스.
라인 부조화.
포커 1벤이라고?
메르시 메크 필.
뒤 트레.
솔저 딸피, 솔저 딸피, 솔저 딸피. 뒤에 트레?
트레 뒤에 역행 없어요.
확인.
아이, 거기서 그러지 말고 일로 오라고 얼른. <laughs> 진짜 변태 같다고? <laughs>
라인 부조화.
아, 이거
아, 맥크리 왼쪽으로 돌아요?
확인 확인.
어, 뭐야.
트레 역행 없는 거.
나이스. 와.
뽕을 받았기 때문이죠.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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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라인, 오른쪽.
저저저, 저저저저저, 저저저저저, 저저저저.
라인 부조화. 나이스. 바로 자리야 부조화. 다음 메르시.
아, 메르시 딸피인데.
성화 없는 맥커리.
뭐야,
트레 오른쪽 돌았어요.
여러분, 저 불타요.
우리 라인은 돌아오지 않는다고.
나이스.
우리 라인은
아, 디바 쪽에 트레.
라인 좀만 빼줄 수 있냐고? 네.
안돼! 왼쪽에. 맥크리.
못 재워요. 저 수면총 없어.
아이고.
아, 메르시 뭐야, 잠깐만. 야,
알갈이야.
힐 가능? 아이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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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공 쓰지 말고 거점에서 비비다 죽이세요.
노힐러.
아, 여러분 저 손 떨려요. 딜러의 무게란 이런 건가요?
<laughs> 너무 귀여워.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그냥 죽는 거. <laughs>
트레 왼쪽, 트레 맥크리 왼쪽.
뭐, 메르시 떡 쫓아 계속.
내 궁을 아껴보라고? 한 명을 재워볼 테니.
하는 거네. 왔어요?
뒤 트레.
만끽하시.
라인 부좋아. <clears throat> 트레 역행 없고.
아!
아이고.
트레 부좋아.
아, 메르시. 와, 큰일 났다. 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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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부좋아.
일로 와봐. 맥크리. 아, 없나? 맥크리 없나? 안 돼.
<clears throat>
와, 이분 필.
성향수 나 죽었슈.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힐러 없어요?
나이스.
힐러 가는 중.
필, 필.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기싸돌 제압했지?
좋아, 좋아.
나이스.
아, 힘들어. 무서워. 손 떨려.
1대 0.
<laughs> 목소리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가.
덕창꾼. 이 무슨 일이냐?
뭐.
이게 무슨 일이냐고. <laughs> 덕창꾼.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덕창추 어디 갔죠? <laughs> 감기
<laughs>
귀엽다고.
걸렸죠? <laughs> 아팠죠? 안 아팠죠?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가자. 무한페람 아니라고.
<laughs> 안 배려. <laughs> 맞다, 맞다.
진짜 필, 좋아.
왜 윈디네요?
원숭이 부좋아.
필, 필. 나이스. 오, 나이스.
피를 먹는다고? 알갈이라고?
나이스 케어.
나이스.
좋아.
이거 쟤네도 윈디어서 붙어 있겠다고.
오른쪽으로 온대, 우리 덕창츄가.
확인. 네. 어이, 라인님, 아니.
원숭이 부조화.
아, 모르는 것 같은데, 라인.
디바 부조화 그렇게. 나이스. 바로 맥크리.
나이스.
자, 우리 힐러는 내가.
야타짱, 나도 도와 좀 달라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신가?
아, 개꿀.
자기 어디서 이렇게 맞고 온 거냐고? <laughs>
궁극기 충전 중이야.
이게 다시 라자네.
상대 라인.
조금만 앞으로 끌어들여 보라고?
좋아, 좋아.
아, 와, 이거 살았어, 뭐야. 와, 나이스.
아항?
치료가 필요해.
감자, 감자.
아항?
전 석양이 있으니 저 멀리 가볼게요.
와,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재밌는 거 하시네. 가능, 가능, 가능?
뒤에 다 트레, 우리 트레, 우리 힐러 라인 트레 물려요.
안 하나?
역시 동창스. 그거는 치료가 안 된다고.
자, 여기서 석양.
아?
트레 부조화 걸어놓을게요.
뒤에 트레. 우리 힐러 물라고.
트레 컷, 트레 컷.
나이스.
<laughs> 아니,
어구어구 아파짱.
망신이 웃고 있는데, 지금. 이런 거 각인가?
끝나버렸다고?
Nice.
진스.
아, so easy, so easy. 역시.
<laughs> 케어 괜찮았냐고, 졸기짱?
아, 너무 좋다고.
<laughs>
뭐야, 한 게 없는데, 나왔네.
<laughs> 제가 0.9인분을 할 테니.
아, 예. 한 거 없는데.
아, 0.09인분을 할 테니.
어, 어.
좋아.
<coughs>